안녕하세요. 소롱공인 TV 소장 방인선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18일 토요일입니다. 어, 날씨가 부산도 영하 6도더라고요. 아침에 보니까. 어, 많이 추운 그런 날씨였습니다. 어, 이런 추운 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어, 우리가 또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좀더 나은 어떤 그런 환경에서 코로나도 좀 극복이 되고 어, 좀더 살기 편한 그런 세상이 오기를 늘 꿈을 꿉니다. 그쵸? 어, 그런데 지금 정부에서도 이제 대선을 이제 얼마 남겨놓지 않은 이 상황에 표 계산들을 막 하겠죠. 어, 그러면서 국민들의 어떤 그 마음을 정부가 얼마나 좀더 신뢰감을 어, 또 주고 앞으로도 더 잘할 수 있을지 그런 걸 이제 보여주는 그런 것도 필요한데 어, 양도세는 어, 1주택일 경우에 12억까지 어, 비과세가 적용되는 게 이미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죠? 어, 근데 이제 양쪽 캠프에서 나오는 얘기가 다주택자 양도세도 그 중과되는 걸, 어, 일시적으로나마 어, 중과 안 되게 그냥 완화를 해주고, 어, 또 그렇게 하면, 어, 그나마 국민들이 또뭐 지지를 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거는 정부에서는 지금 반대를 하고 있고, 대선 후보자들은 그걸 요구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정말 대선주자들이 요구하는 대로, 양도세 중과가 완화가 됐다. 근데 그것만 그렇게 되어 있다. 그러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어, 매물은 좀 많이 나오지 싶습니다. 제 생각에도. 어, 오늘 아까 오후에, 어 그동안 초롱 부동산에서 이제 다른 걸또어팔 시기도 하고 또뭐 고객분을 소개도 해주시고 하셨던 사장님 한 분이 이제 놀러를 오셨어요. 어 그러면서 투자 얘기를 하다가 아 내년에 이렇게 양도세가 팔리면 이제 그중가가 완화가 되면 어 매물들이 어떻게 될까요? 이 이런 얘기들을 주고받게 된 거예요. 어 그러면서 그 사장님의 이제 의견은 아 이거 양도세를 중가를 예를 들어 완화를 해주되. 우리가 뭔가를 사갈 수 있는 사람한테 사갈 수 있는 그 자금도 마련이 되어야 그게 거래가 되는 거잖아요. 어 파는 분들한테는 세금 중과를 완화를 해서 물건이 나오게 되어 있지만 가져갈 수 있는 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면 그 물건들이 또다 누구한테 들어가겠습니까? 또다 주택자들이 다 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대출 필요 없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그래서 둘이서 그 사장님이랑 저랑 막 올컨이 막 말을 주고받기를 어떻게 주고받았냐면요. 무주택자 분들한테는 대출을, 예를 들어 뭐, 어, 그 매매가에 한 80%까지 그냥 대출을 해주는 거예요. 공공주택을 지어서 뭘줄게 아니라 괜찮은 입지에 어떤 그런 뭐 신규 집들은 어 매매가에 공시가격도 뭐 거의 시세 수준으로 올리고 있는 판에 정부에서 어, 공시가 그 매매가에 그냥 한 80%나 안 되면 정말 90%까지 무주택자들에게는 지원을 해주고 살수 있는 총알을 주는 거죠. 어, 그리고 파는 분들은 중과세 완화를 해주되 어, 이제 얘기하기를 무주택자분이 사가는 그 매물은 양도세를 완화해 주고 그리고 그 사가는 무주택자한테는 어 대출도 80%나 90%까지 어 시가에 80~90%를 한도를 풀어주고 그러면 그게 공공 임대주택을 잔뜩 지어서 드리는 뭐 그런 비용보다 굉장히 효율적으로 표를 쓸어올 수 있는 어 그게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다주택자 분들이 집 파는 거에도 점수를 좀딸수 있을 것 같고 어 그리고 어, 무주택자들은 돈이 없었어도 집을 뭐뭐 사고 그동안 무주택으로 있었는데. 아무리 다주택자가 양도세 중과를 완화해서 물건 하나 있던 게 100개, 만개가 나온다 해도 살수 있는 내 수중에 돈이 없으면 그림의 떡이잖아요. 그렇게 나오는 물건들은 또뭐 다주택자가 대출 없이 주서 가기 전에 그렇게 할수 있는 대안을 좀 마련해주면 어떨까. 그런 대화를 나눴어요. 이야기를 하다가 오, 사장님, 그거 너무 괜찮은 아이디어입니다. 아, 제가 그 유튜브에 그 얘기를, 사장님 얘기를 좀, 어, 언급을 좀 해드려야 되겠어요. 이런 얘기들을 주고받았었어요. 오늘 오후에 아까 밀감을 잔뜩 사들고 오셨더라고요. 어, 그리고 같이 앉아서 그런 이야기들을 나눴었네요. 어, 무주택자는 어차피, 어, 내집한 채는 필요한데, 어, 자금적 지원을 좀 정부에서 해주고, 어, 그리고 그 집을 뭐 담보로, 나중에 또뭐안 되면 팔아서도 갚으면 되지 않습니까? 물론 들어 그중에는 입지가 안 좋은 매물들은 어 그냥 대출을 못 갚아서 경매로 넘어갔다. 그러면 1차에서 유찰이 되면서 뭐 한20% 내려가고, 뭐 그리고 또 홀딱 다 팔아봤자 그은행의건전당 대출도 다 갚을 수 없는 그런 정도의 시세까지 내려갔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뭐 그런 거는 또 공공주택에 쏟아부을 그런 예산 정책에서 조금 보정 성격으로. 뭐 또좀 자금을 마련해놔놓고 정부에서 그러면 되지 않을까요? 어, 우리가 뭐 정말로 저는 그래 생각해 봅니다. 내년에 아무리 어, 뭐 다주택자 중과세 완화해주는 것도 정부는 정책의 일관성이 없어 보이고 어, 기껏 뭐좀 이렇게 그 주택 가격이 안정돼 보이는 것을 어, 오히려 허탈일까봐. 그리고 그동안그 동안 어, 투자자들은. 부동산 불폐 신화를 굳게 믿고 있어요. 정부 정권이 바뀔 때마다 늘 경기 부양책이라든지 뭐표 계산을 해서, 어, 어떤 부동산을 좀 끌어올리려고 하는, 그것도 민심을 사려고 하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일관되게 유지해왔던 그 기조를 유지하지 못하고, 규제 일분도로 했던 거를 다 그냥 풀어서 온탕 냉탕을 역대 정부 대통령 때마다 왔다 갔다를 해왔었어요. 그걸 제가 한 과목 수업을 했었거든요. 대한민국 부동산 정책 40년, 이걸 참여정부 때까지 그 내용을 수업을 했는데, 지금 현재, 어, 우리가 처해 있는 이 부동산의 데자뷰를 보는 것 같더라니까요, 정말. 규제일변도로 참여정부에도 계속 유지해오다가, 또뭐 나중에는 또그 다음 정책에서는 또 경기가 너무 죽으니까 살린다고도 다 풀어주고 뭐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믿고 있어요. 다주택자들은 실제로 부동산 불패신화를 그리고 끊임없이 이 자본주의에는 화폐라는 게 양이 증가를 하게 되면 그걸 집 팔은 분들은 집 팔아서 들어온 그 돈을 다른 거에 흥청망청 안 씁니다. 대부분 또 다시 부동산으로도 돈이 들어가고 묻어놓게 되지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계속 그 돈들이 부동산 안에서 놀게 되고 그리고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은 가진 재산의 거의 80% 이상이 부동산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부동산 정책을, 뭐, 다주택자들, 이런 걸, 뭐, 적폐로 몰아가고, 욕을 하고 해도, 내집한 칸이라도 있는 사람은, 은근히 집값이 오르기를 다들 바라고 있어요. 왜냐? 내한채 있는 집값이, 내려가는 걸 원하는 분은 별로 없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직 무주택이고, 집은 사야 되는데, 집값은 너무너무, 뭐, 두 배, 세배 오르고 하니까, 가진 월급으로는 도저히 집을 살 여력도 안 되고, 이런 젊은 청들은, 부모님이 뭐 하다못해 집방칸이라도뭐 물려줄 수 있는 뭐 그런 여력이 된다면야 뭐 정리라도 받을 수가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힘들어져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는 분들에게도 팔수 있는 물건을 양도세 중과를 풀어서 물건을 내놓게 하고 그리고 그런 아까 그런 여건에 처한 분들, 무주택자이고 뭐 그리고 또뭐 대출을 갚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소득이나 이런 건도 조금만 봐야 되겠죠. 어느 정도의 기본 바운드리 안에 들어오는 그런 무주택자들한테는 대출을 조금 쉽게 할수 있는 그런 한도를 열어주어서 보증 보험으로 열어주든지 뭐 은행을 정말 쫄라서 열어주든지 그렇게 해서 살수 있는. 여건과 그걸 환경을 만들어 준다 하면 이 정부가 다주택자한테도 환영을 받고 무주택자한테는 더 환영을 받고 그럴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너무 모든 걸다 풀어주고 한쪽을 그대로 나눠놓으면 한쪽에 욕을 먹기 쉽잖아요. 근데 아까처럼 무주택자들 뭐 한테만이라도 대출 확 풀어주는 거는 정말 환영합니다. 내년에는 그다주택자 DSR이 차주별 DSR이 1월에는 뭐 2억 한도로, 7월에는 1억 한도로 준다고 하는데, 어, 무수택자들은 살수 있는 그런 길을 좀 많이 열어준다면 자녀를 가진 그런 부모들도 어, 굉장히 조금 한 실험을 덜수 있는 뭐 그런 발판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까지 연계해서 한번 해 봤었습니다. 실제 지금 정부에서 대출을 규제를 하다 보니, 은행에서는 그 기준금리는 예를 들어 0.25가 올라가는데, 은행에서 재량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가산금리들이 있어요. 그걸 너무 많이 올리고 있다는 거죠. 옛날에는 예대 마진이 예금과 대출의 그 차이, 예대 마진이 은행의 굉장히 주력 수입원인데, 그게 옛날에는 2%만 돼도 꽤큰 거였거든요. 근데, 그게 지금 뭐, 2%가 아니라 뭐, 3%, 4%, 내년 되면 5%, 6%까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어, 정부 정책에 힘입어서, 이거는 은행의 배를 불리나, 이래 싶기도 하고요. 아마 역대 최대 사상, 역대 최대의 정말, 어, 마진을, 이익률을 자랑하는, 어, 그런 결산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은행이 내년 3월에 결산을 하게 되면. 그럼, 이거 서민의 어떤, 그런 고통을 짜가지고 은행에 어떤 주머니를 채우는 그런 거 같고요 말로는 정부에서 은행의 자율자율 이러지만 은행은 지금 대한민국은 자율로 내 소신껏, 뭐, 우리 은행은 예를 들어 정부에서는 뭐 올리라 하지만 안 올리고 나는 금리 그대로 있겠습니다 하는 그런 배짱두둑한 은행은 없습니다. 아직은 뭐 관치금융 비슷하게 그 영향권에 있기 때문에 정부의 영향권에 있기 때문에 눈치를 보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대출 쪼여라 이러면 솔선에서 더 많이 쪼우고 뭐 이러고 있는 게 은행입니다. 그리고 그 핑계로 이자를 팍팍 올려서 그거다 은행의 수입이죠. 국민들은 이자 부담하느라고 허리가 휘더라도 그런 제도는 조금 손을 좀 봐줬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정부 차원에서는 이 세금을 오늘도 아까 그 레전드 들고 계신 분이 이제 만약에 비과세가 안 되고 이걸 세금을 내게 되면 얼마일까를 전화로 잠깐 후두둑 계산했는데도 한 3억 5천원 넘겠더라고요. 계산해 보니까 68.2%인가? 그 정도가 세금이더라고요. 그러면 뭐, 이거 내가 투자자입니까? 나라가 투자자입니까? 내 이름을 빌려서 나라가 이거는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laughs> 대출이자도 내가 다 냈는데. 그거는 뭐, 그 비용에 공제나 해줍니까? 공제 안 해주잖아요. 맞죠? 그래서, 정부도, 어, 한마디로 좀 박리담의 식으로 하는 사람한테 너무 그냥 고율의 세율을 진짜 가렴주고 하듯이 좀 쥐어짜가 가지 말고 어, 웬만큼 숨통을 좀 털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되 아까처럼 어, 또 무주택자한테는 그런 기회를 주는 그런 정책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부동산 정책은 전체 숲을 보는 정책이기보다는 어, 이쪽에 불나면 입을 끄고 저 집에 불나면 접을 거고 궁극적으로 그큰 도시 전체가 불이 안 나도록 하는 시스템을 갖춰야 되는데, 어, 근데 여기저기 불났다 신고 들어오면 앞뒤안 가리고 가갖고 그냥 불 끄는 데만 급급해 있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지 않나, 이래 싶어서 나무만 보지 말고 큰 숲을 보면서 전문가들의 어떤 그런 자문 내지는 뭐 청문 이런 것도 좀 경청을 해서 정책에 반영을 해서. 어, 우선 몇년 안에 내가 정권을 유지하는 요 기간 안에만 어찌되면 그 뒤에는 나는 모르겠어. 이런 정책 말고, 어, 제대로 된 백년대계의 어떤 그런 부동산 정책을 조금 펼쳐주는 그런 정권이 좀 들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솔직히 믿고 지지해 줄만한 어, 든든한, 어, 그런 정말 후보가 좀 당선이 됐으면 좋겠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의 재산 중에, 백성들이 가진, 국민들이 가진 100%의 재산 중에 80%가 다 부동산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이 80%가 연관되어 있는 이 부동산 정책이 어 정부에서 짧은 식견으로 우선 후다닥 불 끄는데만 치중해 가지고는 그게 부메 랑처럼다 되돌아가서 도로 치게 돼가 있는 걸로 봅니다. 그거는 기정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좀더 꼼꼼하고 세심하게 소외되는 계층이 없대. 그렇다고 또 투기꾼들의 그 발판으로 놀아놨어도 안 되겠죠. 이 부동산이라는 게. 주거라는게 안정이 돼야 누구나 자기, 백성들이 자기 일에 전념을 할수 있는, 그걸 보살펴야 되는 게또 나라님이잖아요. 그렇게 하는 거를, 180석의 어떤 무소불위에, 어, 석 좌석, 좌석수를 가진 지금의 여당이 국민의 편에, 편에 서서 정말, 뭐법발의병에좀 걸려가 있지 말고 제대로 필요한 법을 큰 틀을 좀잘 보고 해주는 그런 그게 됐으면 정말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부동산 현업에 앉아 있다 보면 아 이거는 진짜 말도 안돼 이런 싶은 것들도 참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런 거 뭐. 뭐, 일개, 뭐, 부동산 소장이 건의한다고 될 일도 아니고, 그래서 언젠가는 바꿔지겠지. 뭐, 그러면서 도 세월을 견디고들 있죠. 어디서만 그렇겠습니까? 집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집이 여러 채인 사람은 여러 채인 대로, 다 그럴 거란 말이죠. 원래 리더의 자리에 있는 분들은 두루두루 그런 걸 빠짐없이 다좀 살펴주는 그런 나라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뭘, 다른 걸 제가 올리는 것보다, 여기 보니까 아까 네이버에 양도세 비과세도 12억으로 이제 상향을 해놨고, 이 모든 게다 혜택을 주려고 해놓은 거잖아요. 다 이렇게 해놓으면 뭐 해요? 총알이 움직여야 진격을 할수 있어요. 그 총알은 자금이잖아요? 무주택자한테 가장 큰 총알은 대출입니다. 그에 대한 물꼬가 트이지 않으면, 이거 그다지 효력이 없을 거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해줬다 해줬다 액션은 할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효과를 내는 거에는 굉장히 미흡합니다. 이런 건. 안한 것보다는 낫지만, 뭐이 12억에 대해서 매물이 지 많이 나오고 있냐? 그렇지 않거든요. 좀 참고하셔서 정책에 반영을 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초롱부동산에 굉장한 힘이 됩니다. 밑에 보시면 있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설명글을 클릭해 보시면 단톡방 주소가 나옵니다. 어, 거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어또 부산 지역의 다양한 재개발 지역 매물을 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상담 필요하시면 전화도 주시면 언제든지 예약하시고 상담 일정 잡아주시면 예약도 가능합니다. 행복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